어 여러분들 반갑다. 조회수가 존나 떡상해서 기분이 좋긴 한데 원래 하던 스토리 요약 컨텐츠는 그 조회수의 오분의 일 수준이라 기분이 묘한 순간이다. 솔직히 말하자면 최상의 시나리오 열 가지 대신에 이 제논 스토리가 올라갔어야 했는데 최악의 시나리오 열 가지가 갑자기 조회수가 떡상해버려가지고 당황한 나머지 급하게 최상의 시나리오 열 가지를 만든 거다. 서론이 길었다. 바로 제논 스토리로 시작한다. 애초에 난 여캐를 선호하는 편인데 제논은 여캐가 너무 압도적으로 예뻐서 여캐를 골랐다. 근데 여캐 중에도 오르카 타입이란 게 있길래 와 이건 참을 수가 없어서 바로 이걸 골라버렸다. 근데 오르카 타입 모자 같은 거 끼면 괴랄해진다. 투명 모자 없으면 하지 않는 걸 추천한다. 지금은 수십 년 전 에델슈타인, 미래 레지스탕스가 돼서 활약을 하게 될 아이들이 메소레인저 놀이를 하고 있다. 참고로 이때는 블랙윙의 지배가 없던 시절이다. 어린 시절에 나는 놀이를 다 하고 집에 가던 중 분명히 머리가 없어야 할 곳에 머리가 있는 겔리메르를 발견한다. 탈모, 여러분들도 안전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겔리메르는 나에게 적합자라고 말하며 나를 기절시킨 뒤 어딘가로 끌고 가버린다. 끌고 간 직후에 어린 지그문트가 나에게 단검을 돌려주기 위해 나를 찾으러 나와봤지만 아쉽게도 우리는 엇갈려버린다. 그렇게 수십 년이 지난다. 근데 겔리메르 머리 있었는데 묶고 다닌 거구나. 왜 묶은 거지? 자발적으로 외모를 너프하는 건 처음 보네. 수십 년이 지난 지금 난 겔리메르 때문에 살인병기 제논이란 이름으로 세뇌를 당해버렸다. 외모도 많이 변했다. 아마 겔리메르의 개인적인 취향이 들어간 것 같은데 변태 영감 오르카가 취향이었다. 그날도 나를 테스트하고 있었는데 실험실에 침입자가 온 것 같은 신호가 온다. 침입한 것은 레지스탕스들이었고 변태 영감은 장치를 써서 지그문트를 가두는 데 성공한다. 그런 지그문트를 마무리하기 위해 내가 갔고 난 지그문트를 보고 갑자기 두통을 느낀다. 난 내 머릿속에서 이상한 장면을 하나 봤고 내가 혼란에 빠져있는 사이 레지스탕스들은 지그문트를 버리고 튀어버린다. 이제 졸렬스탕스라고 불러야겠다. 겔리메르는 도망간 레지스탕스를 쫓으러 갔고 난 지그문트를 감시하는 임무를 맡게 된다. 난 아까 봤던 이상한 장면을 잊을 수가 없어서 지그문트를 다시 찾아갔고 지그문트 앞을 지키고 있던 이 너구리인지 다람쥐인지 모르겠는 친구가 나에게 혹시 과거가 기억난 거냐고 물어본다. 너구리는 그런 말을 하고 나에게 지그문트가 들고 있던 단검을 주며 저 인간이 내 기억을 되찾을 단서 같다고 지가 망볼 테니 대화를 해보라고 한다. 착한 너구리인 것 같다. 난 지그문트에게 혹시 나를 아냐고 당신과 단검을 보면 뭔가 과거가 기억이 날 것 같다고 말해본다. 솔직히 나 같으면 무슨 정신 나간 새끼지 할 것 같은데 지그문트는 뭔가 생각이 난 건지 뭔가를 말하려고 하는데 너구리가 변태 영감이 오고 있다고 말한다. 이대로 있다가 겨우 되찾은 기억마저도 변태 영감이 지울 것 같으니 얼른 지그문트와 도망가라고 말한다. 너구리가 말하길 기억을 잃기 전 나는 여기서 나가고 싶어 했고 너구리는 날 여기서 도망치게 해주겠다고 약속했다고 한다. 그러니까 오늘이 기회라며 얼른 도망가라고 한다. 난 변태 영감이 알면 너구리 니도 오르카처럼 변형될 수도 있으니 같이 도망치자고 말한다. 근데 오르카처럼 변형되면 좋을 것 같은데? 난 너구리와 지그문트를 데리고 실험실을 나가기 시작한다. 하지만 그런 우리 앞을 베릴이라는 녀석이 막아선다. 이상하게 이름을 들으면 배틀그라운드에 총이 생각나는 녀석이다. 난 우리 앞을 막아서는 베릴과 싸우기 시작했고 고전하던 순간 졸렬스탕스가 등장한다. 할 줄 아는 게 연막 뿌리고 튀는 것밖에 없는 졸렬스탕스는 바로 연막 뿌리고 튀어버린다. 엉겁결에 난 레지스탕스의 본거지까지 같이 오게 됐고 레지스탕스는 나의 존재에 대해 걱정을 하기 시작한다. 혹시나 내 안에 내장된 장치 때문에 변태 영감한테 추적당할까봐 걱정하는 것 같다. 그러자 너구리는 그 장치는 제거할 수 있는데 대신 내 모든 힘을 잃게 된다고 한다. 난 상관없다고 조종당하는 것보다 힘을 잃는 게 낫다고 말한다. 아니 그걸 왜 지금 플레이하고 있는 나하고 상담도 안 하고 니 혼자 판단하냐? 난 차라리 조종당하는 만렙이 좋은데. 일단 난 칩을 제거하고 지그문트와 내가 기억하고 있는 것에 대해 얘기를 하기 시작한다. 난 변태 영감의 실험실에 있으면서 테스트와 전투를 반복했다고 말했고 지그문트는 아마 그 아이도 그랬을 것 같다고 말한다. 아마 여기서 그 아이는 수십 년 전에 사라졌던 나를 말하거나 아마 레지스탕스 편에서 나왔던 벨비티를 말하는 것 같다. 지그문트는 뭔가 생각할 시간이 필요해 보여서 난 다른 레지스탕스 동료들을 만나러 가본다. 알렉스는 나를 보며 아주 어렸을 때 에델슈타인에 살았던 적 없냐고 물어본다. 하지만 난 기억이 나지 않는다고 말했고 알렉스는 조금 답답해 보였다. 그 다음 헬리테를 만나보는데 헬리테는 아직 나에 대한 의심은 남아있다고 말하는데 동료를 믿지 못했다가 후회하는 일은 다시는 겪고 싶지 않다며 교장 선생님을 만나보라고 한다. 아마 얘네들은 벨비티가 희생당했던 일이 꽤나 큰 상처로 남았던 것 같다. 난 교장 선생에게 갔고 교장 선생은 벨비티 때의 일부터 기사단과 손을 잡은 것까지 말해주며 레지스탕스를 배신하지 않겠다고 약속해달라고 한다. 난 약속을 했고 교장 선생은 날 믿겠다고 말해준다. 그러고 나서 난 베리란 녀석에게 가보는데 요즘 지그문트가 단검을 보며 멍 때리는 일이 많아졌다며 예전에 친구가 살았던 집에서 어린 시절의 사진을 가져와 달라고 말한다. 넌 손이 없니 발이 없니? 그곳에서 나는 어떤 사진을 발견했고 지그문트를 처음 만났을 때의 아련한 기분을 느낀다. 난 사진을 보고 느꼈던 감정을 벨에게 말했고 벨은 내가 누구인지 대충 알아낸 느낌이었다. 그리고 난 그 사진을 지그문트에게 보여줬고 지그문트는 어린 시절 사라졌던 친구에 대해 얘기를 해준다. 난 지그문트에게 옛날 그 친구를 다시 만나고 싶은지 물어봤고 만약 그 친구가 변했다면 어떨지 물어본다. 어이 당연히 손절이지. 지그문트는 상관없다고 그 친구가 돌아와줬으면 좋겠다는 말을 한다. 그리고 지그문트는 나에게 기억을 되찾기 좋은 곳이 있다며 어떤 공원으로 가보라고 한다. 난 그곳에서 베리를 마주친다. 이거 지그문트가 나를 낚은 건가 하는 생각이 든다. 난 배그에 나오는 총 이름과 똑같은 녀석을 쓰러뜨리고 날 어떻게 찾아낸 건지 물어본다. 베리는 펄스를 이용해 찾았다고 말하고 튀어버린다. 보통 안 말해주고 튀는데 말해주고 튀는 걸 보니 멍청하거나 착한 녀석 같다. 난 너구리에게 펄스가 뭔지 물어봤고 펄스란 제네로이드들이 활동할 때 내는 독특한 주파수의 신호라는 걸 알아낸다. 난 이 펄스를 없애지 않는 이상 계속해서 내가 쫓길 거라는 걸 알아냈고 이 사실을 레지스탕스에게 알려야겠다고 생각한다. 하지만 이 상태로 비밀광장에 돌아갔다가 레지스탕스마저 발각될 수 있으니 레지스탕스와 관련이 없어 보이는 어린아이에게 메시지를 남기고 떠나기로 한다. 난 에델슈타인을 떠나려고 하는데 갑자기 지그문트가 나를 부른다. 지그문트는 왜 떠나는 거냐고 혹시 도울 수 있는 게 없냐고 물어본다. 난 내가 여기 있으면 위험하다는 말을 했고 지그문트는 가지고 있던 단검을 주며 원래의 주인에게 돌려주겠다고 말한다. 난 고맙지만 이건 아직 내가 받을 수 없다고 에델슈타인이 평화로워져서 지그문트에게 이 단검이 필요하지 않게 되면 돌려받겠다고 말한다. 안 그래도 무쓸모인데 저거마저 없으면 리얼 재활용 안 되는 쓰레기가 될까봐 배려해주는 거다. 난 그렇게 에델슈타인을 떠나서 베릴의 추적을 피해 여러 군데를 돌아다닌다. 하지만 이 집착 개쩌는 안드로이드 놈은 결국 날 쫓아왔고 난 굳이 맞으러 오는 녀석을 위해 성심성의껏 후드려 패준다. 난 그런 베릴에게서 변태 영감의 명령 때문에 날 찾아오는 게 아니라 뭔가 개인적인 감정 때문에 찾아온다는 느낌을 받는다. 하지만 너구리는 베릴은 감정이 없는 로봇이라고 그럴 리가 없다고 말한다. 그러다 갑자기 레지스탕스에게서 비밀스러운 편지를 받게 된다. 메이플 연합은 최근 이상한 현상들이 많이 일어났다고 판단하여 새로운 연구기관을 만들었다고 한다. 거기에 일손이 부족하니 거기 가서 노예짓을 하라고 적혀있다. 노예, 먹골, 바로 간다. 아마 연구기관이니 펄스에 관련된 것도 해결해줄 수 있을 것 같다. 난 연구기관으로 가봤고 그곳의 책임자는 이곳이 베리타스라고 알려준다. 그리고 이곳은 방벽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아마 추격도 안 당할 거라고 안심시켜준다. 그리고 펄스 교란 장치를 메이플 이곳저곳에 설치해두며 아마 이곳뿐 아니라 메이플 월드 전역에서도 추적을 당하지 않을 거라고 한다. 그러니까 그것을 만들기 위해서는 지들을 많이 도와줘야 한다면서 나를 특수요원으로 임명시킨다. 특수노예란 뜻 같다. 난 특수노예가 된 후로 여러가지 심부름을 하면서 펄스 교란 장치를 이곳저곳에 설치하기 시작한다. 그렇게 나는 모든 메이플 월드를 돌아다닐 수 있을 만큼 펄스 교란 장치를 설치하는데 성공한다. 그러다 갑자기 베리타스의 한 연구원이 변태 영감이 아직 나를 찾고 있다는 말을 한다. 원래는 베릴 한 놈만 나를 찾았었는데 이젠 블랙윙 전체를 움직이고 있다고 한다. 그래서 나한테 무기를 주겠다고 말한다. 근데 그 무기를 받을 수 있는 사람인지 확인해보고 싶다며 뭔 일을 시킨다. 그냥 이 새끼를 죽여서 뺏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난 임무를 수행했고 삼 차 전직을 완료한다. 그러다가 베리타스의 문박사가 블랙윙의 움직임을 봤다며 나한테 조사를 해오라는 말을 한다. 난 문박사가 말한 곳으로 갔더니 진짜 수없이 많이 본 곳에 도착한다. 또 개같은 인형 성애자 만날 느낌이다. 역시나 인형 성애자를 만났고 난 인형 성애자와 골렘에게 뭔 얘기했었는지 물어본다. 그러자 인형 성애자는 날 오르카로 착각하고 개소리를 씨부린다. 생각해보면 처음에 변태 영감이 나한테 적합자라고 했었는데 아마 오르카하고 닮아서 적합자라고 했던 것 같다. 생각할수록 미친 변태 영감이다. 난 인형 성애자를 개패가지고 변태 영감이 오르카한테도 비밀로 하고 나를 잡으려 한다는 사실을 알아낸다. 그로부터 시간이 지나면서 난 내 기억을 제대로 찾기 위해 내가 있었던 실험실에 가기로 결정한다. 난 너구리와 함께 연구소로 출발했고 연구소의 실험실에 도착한다. 아쉽게도 실험실의 자료들은 대부분 손상된 상태여서 그나마 대충 읽을 수 있었던 건 치명적 오류, 장애요인 제거 이 정도밖에 없었다. 아마 장애요인 제거라는 것이 나의 과거 기억이었던 것 같다. 난 단서를 얼마 얻지 못했다는 것에 실망이란 감정을 느낀다. 점점 인간이 되어가는 느낌이다. 그렇게 얼마 시간이 지나고 베리타스의 한 연구자가 마가티아에서 연구되는 금술 중 하나인 생명을 창조해내는 금단의 비술이라는 것이 나를 만들어낸 기술과 관련이 있을 것 같다며 마가티아로 가보라고 한다. 난 마가티아로 가서 금단의 연구는 검은 마법사가 남긴 것이란 것과 그 연금술에 대해 적힌 문서가 도난당했다는 것도 알아낸다. 그리고 그것을 훔친 자들에 대한 정보를 브로코안이라는 남자가 가르쳐주는데 일단 연금술이 적힌 문서에는 고난이도의 마법이 걸려있었다고 한다. 하지만 훔친 조직의 우두머리가 나타나더니 그 마법을 풀고 연금술서를 가져갔다고 한다. 그 조직의 우두머리는 여자아이라는 것도 알아낸다. 아마 여자아이는 양갈래 여신 오르카짱인 걸로 추측된다. 아마 오르카짱이 금지된 연금술을 변태 영감에게 가르쳐줘서 인체 실험을 성공적으로 진행한 것 같다. 그런데 한창 마가티아에서 조사 중인데 베릴의 기운이 느껴진다. 난 이번엔 피하지 않고 베릴을 마주했고 그냥마냥 덤비려는 베릴을 쓰러뜨린다. 난 베릴에게 여기에 왜 온 건지 변태 영감이 뭐라고 있는지 물어본다. 그런데 베릴은 아버지에 대해 함부로 말하지 말라고 한다. 이거 의도치 않게 패드립을 친 것 같다. 참고로 리얼 아버지 아니다. 그냥 지 만들어줘서 아버지란 거다. 난 정신 차리라고 했지만 베릴은 정신을 차릴 리가 없다. 베릴은 내가 특별한 존재 취급을 받고 있어서 더 용서할 수 없다고 한다.
자식 질투하는구나.
난 베릴에게 너도 감정이 남아있는 것 같다고 말했지만 베릴은 그런 거 아니라고 도망가버린다. 뭐지? 신종 병신인가? 나 마가티아에서 얻은 정보를 베리타스 연구원에게 전달해준다. 그러고 나서 얼마 시간이 지나고 베릴에게 결판을 내고 싶다는 연락을 받는다. 난 어차피 발리는 친구가 왜 또 처맞으러 오는지 이해는 안 되지만 일단 베릴을 만나러 간다. 난 베릴을 개패버렸고 베릴은 준내 맞더니 갑자기 과거 이야기를 시작한다. 시스템 오류나서 설명충 모드가 된 것 같다. 베릴은 옛날 내가 만들어졌을 때 변태 영감은 한 번도 본 적 없는 얼굴로 기뻐했다고 한다. 그렇게 변태 영감에게 소중한 내가 배신을 해서 베릴은 나를 그렇게 쫓아다녔다고 한다. 베릴은 이번이 마지막 싸움이었다고 다시는 내 앞에 나타날 일이 없다고 한다.
이번에도 지가 못 이기면
베릴은 폐기 처분이 된다고 한다. 갑자기 감성팔이 시작한다. 난 감성팔이 약하기 때문에 같이 베리타스로 돌아가자고 말한다. 베릴은 그럴 수 없다며 변태 영감을 절대 배신할 수 없다고 말한다. 난 병신 같은 소리 하지 말고 따라오라고 말하는데 베릴은 제네로이드라며 임무를 완수하는 것이 맞는 거라며 그것이 태어난 의미라고 말한다. 그리고 나와는 끝까지 싸움만 했다며 만약 우리가 평범한 인간으로 태어났다면 형제처럼 지냈을 것 같다고 말한다. 뭐지? 이거 졌으면 내가 뒤지는 건데 왜 내가 이기니까 이런 감성팔이로 가는 건지 모르겠다. 그렇게 베릴은 눈물을 흘리며 떠나버렸고 난 뭔가 슬프다는 감정을 느꼈고 이것이 슬픔이라는 감정인가 하며 점차 제네로이드가 아닌 인간이 되어가는 나 자신의 모습을 발견한다. 그렇게 제논의 스토리는 끝이 난다.
솔직히 난 알고 있다. 이거 영상 조회수 최악의 시나리오의 한 팔분의 일 정도 될 거라는 것을. 그렇다고 항상 사과문 읽어주기를 할 수도 없는 노릇이다. 이해해주길 바란다.